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 어, 경자년 오월 운세. 벌써 이제 오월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시작한 것도 엊그제 같은데 시간 참 진짜 빨리 갑니다. 어, 많이 힘드시죠? 어, 사, 사월, 사월달 경진월. 어, 저번에 경진월 운세 말씀드렸다시피 어, 코로나십구, 제 생각에는 어, 경금이라는 게 하얀 글자이기 때문에 어, 경진월부터 서서히 좀 가라앉지 않겠느냐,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토, 진토가 이제 밑에 가라앉는데 아직까지는 진흙이 남아 있으니까 사실 그래서 힘들지 않, 힘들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월달, 오월달 가면서 어, 신사월이 됩니다. 신사월이죠. 신사월은 뭐냐면은 신은 하얀색입니다. 신금. 그래서 신금은 하얀색. 보통 물상으로 따지면은 바늘, 어, 칼, 뭐 그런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날카로운 겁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사, 뱀이죠. 뱀. 뱀은 어, 열, 열 덩어리입니다. 열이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불의 형상이 사실, 예, 신사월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열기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뭐 일단은 뭐 시작 알기로는 그 박쥐에서부터 시작됐다고 일단 얘기는 하고 있어요. 아시겠지만은 쥐를 잡아먹는 게 뱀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물론 저의 기원이기도 하고 뭐 물론 제가 다 맞히는 건 아니지만은 신사월이 되면서 이 뱀이 쥐를 잡아먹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오월부터는 저의 희망입니다. 백신이 개발될 거다. 오월 달에 백신이 개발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안정이 취해진다, 일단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사, 백사라는 의미 자체는 어, 어떻게 해요? 영물입니다. 영물의 등장으로 인해서, 어, 세상이 이제 맑아지기 시작할 거다. 예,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어, 경자년에, 경자년의 양띠는, 어, 불편합니다. 그죠? 참 원진살이 있으니까 애초에 누군가 나를 시기 질투한다라는 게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미 양한테는, 어, 수, 토, 수니까, 어, 재물의 형상을 띈다라고 일단은 볼 수는 있습니다. 그죠? 어, 근데 이 돈이, 돈이 어때요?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형상이다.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불편하게 만든 돈이 뱀이 들어오면서 어땠어요? 사라지는 겁니다. 사라지는 겁니다. 뭐 석하니 조 불편하게 만든 돈이 사라지니 이걸 좋다고 표현해야 되나 안 좋다고 표현해야 되나? 자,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하얀 뱀입니다. 하얀 뱀은 양한테 있어서 새롭게 문서가 되고 새로운 진로를 가르쳐준다라는 겁니다. 뭐요? 새로운 진로를 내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계획을 한번 세워본다라는 거겠죠. 근데 뭐든지 새로운 일에는 뭐가 들어가요? 돈이 들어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양띠는, 양띠는 이달에, 이달에는 내 재물, 그쵸? 나한테 들어있는 불편한 거예요. 사실 어쩌면은. 이게 불편한 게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올해는 뭐 이래든 저래든 써야 되는 상황이 되겠구나라고 일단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쵸? 그렇게 되면 어때요? 어, 이 돈이 그냥 어차피 나갈 돈이야. 자, 이 돈은, 그죠? 왜? 내가 뭔가 새롭게 무엇인가를 일을 하려고 하면은 일종의 말하면 투자의 개념도 될 수도 있겠다. 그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양띠들은 또 뭐냐면 또 자기 고집이 또 굉장히 셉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열두 동물 중에서 제일 고집이 센 동물이 사실 양띠예요. 그러니까 양띠다 보니 어때요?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왠지 모르게 내 갖고 있는 것을 뭐 뺏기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갈등이 많겠죠. 근데 어 뭘 해야지, 투자를 해야지 그 다음에 재물이 돌아오는 뭐 항상 선순환의 구조가 있으니 내가 아무것도 주지도 않고 뭘 받기를 바란다면은 그것도 문제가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양띠분들은 양띠분들은 뭐 물론 뭐 내가 뭐 쓸 돈이 어딨어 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나가지 않으면 들어오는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잘 좀 생각을 한번 해보셔라. 어차피 이달에는 그쵸. 뭐 오월달 되면 아 코로나도 뭐 사실 뭐 문제가 있긴 하지만은 자꾸 움츠러들면은 아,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그죠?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움직여야 되니까. 그래서 어, 과감하게 뭐 대신에 마스크는 꼭 쓰고 손소독제 <laughs> 바르고, 그래서 좀 과감하게 투자도 하고 움직이자. 양띠는 고집 있어가지고 남의 말 사실 잘 안 들어요. 자, 그런데 한번 뭐 날도 따뜻해졌으니 움직이는 거는 어떠냐 한번 그 말씀 드려봅니다. 음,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사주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해드리고 있으니 요 아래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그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정성껏 성심껏 사주풀이 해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